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 팰리세이드 함께 알아볼 거고요. 매물 조회했더니 백삼십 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차량만 골라서 시세 알아볼 거예요. 시세를 알고 구매하셔야 도움이 되시겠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저희 이벤트 중인데요. 댓글 링크를 통해서 많이 참여해주세요. 추석 때 반 보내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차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백구십구만 원, 쥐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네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쥐색 차량이고 외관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타이어 tread도 좀 남아있죠. 실주행거리 여기 확인하시고요. 썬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연식에 비해선 주행거리가 좀 있어요. 근데 가격이 좋죠. 삼천백구십구만 원 너무 쌉니다. 거기다가 옵션까지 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잖아요. 이런 차량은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쥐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팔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도 없고 미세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외관도 깨끗하죠. 흰색 차량. 시트 컨디션도 좋네요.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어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전자 파킹 브레이크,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음, 연식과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가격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정도 연식, 이십삼 년식에 삼만 육천 킬로미터 탔으면 가격이 지금, 어, 한 삼천칠백, 팔백 이 정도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좀 저렴하게 나와 있어요. 흰색 차량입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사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 누유 없이 깨끗하네요. 바로 앞에 보셨던 차량이랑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이 비슷하죠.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뒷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 컨디션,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전동 트렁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무사고에 무교환, 뭐 특이사항 없었죠? 연식과 주행거리도 너무 좋고 가격까지 좋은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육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육백구십만 원, 갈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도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누유 한 건 없이 관리 잘 된 차량이고 외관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없죠. 뒷좌석 트렁크 모습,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요. 휠도 깨끗하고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앞서 보신 두 차량, 흰색 차량 가고 비교하시면 이십삼 년식 연식이 같죠? 근데 주행거리는 이 차가 더 길어요. 근데 가격이 좀 더 높죠? 옵션 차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은 비싼 거냐? 그건 또 아니에요. 평균적인 가격대예요. 앞에 두 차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이런 것도 좀 비교해서 보시면 좋겠죠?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칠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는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외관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내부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요. 휠도 깨끗하고 앞좌석 시트 컨디션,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뒷좌석 트렁크 모습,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됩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사 년식 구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칠백오십만 원. 이 차량은 주행거리보다는 연식 때문에 이제 가격이 조금 올라가 있죠. 흰색 차량이고 스마트 센스 컴포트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 잘 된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팔백삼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외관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시트도 아이보리색 시트 너무 깨끗하죠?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깨끗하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사이드 커튼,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되고요. 앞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었죠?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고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무난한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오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팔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나 교체 이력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이 차량도 연식과 주행거리에 비해서 가격이 좋은 편이에요. 삼천팔백오십만 원이면 보통은 사천 초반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시트 컨디션 좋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사각지대 카메라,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조금 마모되어 있지만 남아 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누유 한 건 없이 너무 깨끗했죠? 연식과 주행거리, 가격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식 주행거리 만 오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사천백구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무사고 차량이고 교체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이십사 년식에 만 오천 킬로미터, 키로수 너무 좋죠? 그 대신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시트 컨디션, 아이보리색 시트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썬루프도 추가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상태가 좋은 차량이죠. 선루프도 추가되어 있었고 시트도 아이보리색 시트로 너무 깨끗하고요. 이십사 년식 만 오천 킬로미터 사천백구십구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